니체는 서양 철학사에서 가장 강렬한 인물 중 한 명이다. 그는 기존의 가치관을 부정하고 새로운 철학을 제시하며 많은 논란을 일으켰다. 심지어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에서도 그의 사상이 여전히 주목받고 있다. 대체 왜 니체의 철학은 오늘날까지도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걸까? 그 이유는 간단하다. 니체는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었기 때문이다. 니체 철학은 기존의 가치를 전복하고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는 전통적인 선과 악의 개념을 버리고 강함과 약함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내세웠습니다. 이는 단순히 힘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더 나은 존재로 성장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니체는 강함을 단순한 지배나 억압의 수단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동등한 자들과의 경쟁과 자기 통제를 강조했습니다. 고통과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삼고 현실적인 어려움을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강함이라고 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을 끊임없이 극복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는 기존의 가치 체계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니체 철학의 핵심은 그의 시대적 배경을 이해할 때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가 살던 시대는 기독교적 가치관이 흔들리고 과학과 기술이 발전하면서 인간의 신앙이 약화되던 시기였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전통적인 종교에 의지하지 않았고 물질주의와 쾌락주의가 번성했습니다. 또한 민족주의와 제국주의가 퍼지면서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되었고 사회주의와 무정부주의 운동이 활발해졌습니다. 니체는 이러한 시대적 변화를 목격하며 기존의 가치관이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새로운 철학적 해답을 모색했습니다. 그는 당시의 근대 국가가 평등과 정의를 내세우면서도 실제로는 권력과 부를 추구하는 모순적인 모습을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국가는 국민들을 기술 교육으로 통제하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려 한다고 보았습니다. 니체는 이러한 사회적 흐름 속에서 예술과 철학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그는 예술이 단순한 미적 감상이 아니라 삶을 정당화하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모든 예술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특정한 예술은 인간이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도록 돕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연주의와 유미주의를 비판하며 진정한 예술은 인간의 내면을 드러내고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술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니체는 또한 신은 죽었다라는 유명한 선언을 통해 기존의 종교적 가치관이 사라진 시대에서 인간이 새로운 의미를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전통적인 신앙이 약화되었지만 과학 역시 삶의 의미를 제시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술, 특히 음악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음악이 인간과 세계의 본질을 표현하는 강력한 매체이며 신화적인 세계를 이해하고 새로운 의미와 방향을 찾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니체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힘을 추구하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를 힘을 향한 의지라고 표현하며 인간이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스스로를 강화하려는 본성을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힘을 향한 의지는 선과 악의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선의적인 힘을 향한 의지는 자신과 동등한 자와의 대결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지만 악의적인 힘을 향한 의지는 약한 자를 억압하고 지배하려는 것입니다. 니체는 이러한 비겁한 의지가 사회를 병들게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힘을 향한 의지가 사라지는 것은 생명력이 사라지는 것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경쟁하고 도전하며 이를 통해 발전해 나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니체는 사회가 지나치게 평등과 안정을 추구할 경우 오히려 인간의 창조성과 활력이 감소할 것을 우려했습니다. 결국 니체 철학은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과정에 대한 탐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기존의 가치관을 비판하며 인간이 스스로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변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도구로서 예술과 철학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의 사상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며 우리에게 기존의 가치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질문하고 성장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